강진에서 대대로 천석군 부자 소리를 듣던 이진사. 하루는 그런 이진사가 아침 일찍부터 숙부의 소상에 참석하기 위해 집을 나서는 일이 있었고, 이진사가 집을 비운 사이 그의 집안에는 예상치 못한 큰 소동이 벌어졌지요.
어르신, 큰일이 나불었습니다요.
거 무슨 일인데 아침부터 이리 호들갑이냐? 가뜩이나 정신도 없어 죽겠는데.
이진사의 처남이자 집안의 대소사를 관리하던 집사 덕춘이에게 여종 말숙이가 허둥지둥 달려와서 덜덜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
사랑방 다라게? 돈 궤짝이 그것이 그러니까 궤짝이.
아이고, 말을 하려면 거 끝까지 해야지. 돈 궤짝이 어찌 되었단 말이냐?
그것이 그러니까 궤짝이 부서져 있고 안에 있던 돈이 전부는 아닌디 조금 사라진 것 같습니다요. 그리고 거기다가 봉섭이가 아침부터 보이지 않고 말이에요.
뭐, 뭐시라? 지금 누가 사라졌다고? 그 은혜도 모르는 벙어리 놈이 주인이 없는 틈을 타서 돈 궤짝에 손을 대었단 말인가? 아이고 매형, 누님.
이진사네 집사 덕춘이는 발을 동동 구르며 어쩔 줄 몰라 하다 이내 정신을 차리고는 결심한 듯 외쳤습니다.
이렇게 넋 놓고 있을 때가 아니구먼. 내 당장 관아로 달려가서 사또나리께 고해야 쓰겄다.
서둘러 집을 빠져나온 덕춘이는 숨이 턱에 차도록 달려가 관아에 도착하여 그를 막아서는 포졸도 뿌리치고 대뜸 사또 앞으로 가서 넙죽 엎드렸습니다.
사또나으리 큰일이 났습니다요. 지금 저희 매형 되시는 이진사 집에 거 도둑이 들어불었습니다. 집에서 일하던 벙어리 머슴놈이 돈 궤짝을 부수고 거금을 훔쳐 달아나 버렸단 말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것은 바로 강진에 부임한 지 석 달밖에 되지 않은 신임 사또 형욱이었는데, 사또가 자세한 내막을 채 묻기도 전에 곁에 있던 이방이 기겁하며 호들갑을 떨기 시작하였지요.
아, 아이고, 나으리 들으셨습니까? 이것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 고을유지로 가장 이름이 난 이진사 댁의 도둑이라니요.
이진사라고 하면 그 천석군 부자 이진사 말인가?
나으리 이진사님이 여태 고을을 위해 쓴 돈이 얼마인데 일단 다른 일은 모두 제쳐두고 이 일을 가장 먼저 처리하셔야 합니다요.
거 이방, 내 알았으니 호들갑 좀 그만 떠시게나.
사또는 새로 강진에 부임하여 이진사와는 안면이 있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그가 전임 사또와 워낙에 돈독한 사이였으며 고을의 크고 작은 일에 앞장서는 마을의 큰 유지라는 사실은 익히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사또는 이내 포졸들을 불러 명을 내렸지요.
지금 즉시 고을 사방으로 흩어져 나루터와 주막을 샅샅이 뒤져라. 그 머슴이 돈을 들고 집을 나간 게 아직 하루가 채 되지 않았으니 멀리는 못 갔을 것이야. 어서 움직이지 않고 무엇들 하느냐?
예, 나으리.
사또의 엄명이 떨어진 후 고을의 모든 포졸들은 그야말로 눈에 불을 켜고 사라진 벙어리 머슴의 수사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동이 채 트기도 전에 포졸 하나가 숨을 헐떡이며 관아로 뛰어들어오더니,
사또 나으리 찾았답니다. 그 벙어리 놈을 찾았다고 합니다요.
무엇이라 그것이 참말이더냐? 그래, 어디에서 그놈을 찾았단 말이냐?
고을에서 50리 떨어진 포구에서 막 나룻배를 타고 도망치려던 놈을 현장에서 붙잡아 지금 이리로 오고 있다고 합니다.
허, 그래 참으로 잘하였다. 당장 그놈을 압송하여 내 앞에 대령하도록 하여라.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봉섭이는 관아 마당으로 짐짝처럼 끌려왔는데요. 그의 얼굴은 이미 포졸들에게 흠씬 두들겨 맞아 이곳저곳 멍이 들어 피투성이가 되어 있었지요.
내 이놈 봉섭이 감히 너를 받아준 주인을 배신하고 그의 돈을 훔쳐 달아나다니 네 놈이 저지른 죄가 얼마나 큰지 네 스스로 알고도 그런 짓을 벌인 것이냐?
사또의 불 같은 호령에 봉섭이는 필사적으로 고개를 저으며 자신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고 온몸으로 말을 하였고, 그의 두 눈에서는 굵은 눈물방울이 뚝뚝 떨어졌지요.
어, 저놈 보게나? 너가 이진산에 돈을 가져갔다는 증거가 이리도 명백한데 끝까지 뉘우치는 기색이 없구나. 여봐라, 저놈의 엉덩이를 터지도록 메우쳐서 거짓을 고하는 자의 말로가 어떠한지 한번 똑똑히 보여주거라.
예, 나으리.
사또가 포졸을 향해 차갑게 외치자 곧이어 동헌 마당에는 살점이 터지는 듯한 끔찍한 매질 소리만이 가득 울려 퍼졌고, 결국 봉섭이는 신음소리 한번 제대로 내지 못한 채 정신을 잃고 말았지요. 그날 저녁 마침 숙부의 소상을 마치고 돌아온 이진사가 관아로 사또 형욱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동헌에 들어서자마자 마주친 이방을 보며 고마움의 인사를 건넸지요.
거 박이방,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 봉섭이가 돈을 들고 달아난 것을 우리 박이방이 발빠르게 손을 써 주어서 잡을 수 있었다고 이야기를 들었구먼.
진사어른, 이거야 뭐 당연히 저희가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이번에는 저보다 새로 부임하신 사또 나으리께서 워낙에 빠르게 대처를 해 주신 덕에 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요.
간단한 인사치레를 하고 이방이 눈치 빠르게 물러가자 방 안에는 사또 형욱이와 이진사 단둘만이 남게 되었지요.
사또 나으리, 거 나리께서 이렇게 명철하게 사건을 해결해 주시는 걸 보니 아, 이거야 저희 집안은 물론 이제 앞으로 온 고을이 아주 든든하겠습니다.
이진사는 사또에게 공손하게 인사를 하며 조용히 품 안에서 비단 꾸러미 하나를 꺼내 사또 앞에 내밀었지요.
사실 진즉에 나리께 부임 인사를 올렸어야 했는데 경황이 없어 이제야 찾아뵙구만이요. 이것은 이번 일을 빠르게 처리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함께 저의 늦은 인사치레라고 생각하시고 부디 너그럽게 받아주시지요.
사또가 저도 모르게 마른 침을 꿀꺽 삼키며 보자기를 열어보자 그 안에는 무려 금 두꺼비 3마리가 황금빛을 번쩍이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본 사또는 깜짝 놀라며 황급히 손사래를 쳤지요.
아, 아이고 진사어른. 이것은 너무나도 과한 물건이 아닙니까요? 저는 그저 마땅히 제가 할 일을 한 것뿐인데 어찌 감히 이런 귀한 사례를 받겠습니까? 어서 거두어 주십시오.
거 사양할 필요 없습니다, 사또나리. 이것은 그저 제 작은 성의일 뿐이니 부디 이 늙은이의 체면을 보아서라도 거두어 주십시오.
허, 진사어른의 뜻이 정 그러시다면 어쩔 수 없구만이요. 그렇다면 이것은 저를 위해 쓰기보다는 우리 마을 개천 다리를 새로 놓는데 요긴하게 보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역시 마을을 생각하는 마음이 참으로 대단하십니다.
이 진사가 흡족한 얼굴로 돌아간 그날 밤이었습니다. 사또는 이 진사가 건넨 술에 기분 좋게 취기가 올라와 슬슬 잠자리에 들어야겠다 생각을 하고서 막 관복을 풀려는 순간 밖에서 수문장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으리 주무시는지요? 이 시간에 사또 나으리를 꼭 뵈야겠다며 찾아온 손님이 있습니다요.
이 밤중에 누구란 말이냐? 웬만한 일이면 내일 오라 이르지 않고.
송구하오나 웬 부인이 찾아오셨는데 아무리 여쭈어도 성함을 밝히지 않고 그저 나으리를 뵙고 드릴 말씀이 있다고만 고집을 피우십니다. 행색이 심상치 않아 감히 돌려보내지 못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사또는 손님을 방으로 들이라 명하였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안으로 들어선 것은 장옷을 깊게 눌러써 얼굴을 가린 한 여인이었지요.
부인은 도대체 누구시길래 이 늦은 시간에 나를 찾아온 것이요?
사또의 질문에 그녀는 천천히 장옷을 내렸고 등불 아래 단아한 그녀의 얼굴이 드러났지요.
저는 이진사댁의 며느리인 은숙이라고 하옵니다.
무엇이라? 그대가 이진사어른의 며느님이란 말이오. 그런데 그 댁의 며느님이 어찌하여 이 깊은 밤에 홀로 관아를 찾았단 말이오?
사또 나으리 송구하오나 제가 사또 나으리께 간곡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잡혀온 벙어리 머슴 봉섭이는 도둑이 아니옵니다.
아, 아니. 지금 뭐라 하셨소?
그 아이에게 돈을 훔쳐 달아나도록 시킨 것은 전부 저희 소행입니다.
무엇이라?
사또의 충격을 받은 얼굴을 보며 은숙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지난 세월의 이야기를 조용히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5년 전 은숙은 이진사의 집으로 시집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을 먼저 하늘로 떠나보낸 청상과부였습니다. 은숙이의 시아버지인 이진사는 그녀만 보면 먼저 세상을 떠난 아들 갑수가 생각이 났는지 깊은 한숨과 함께 늘 똑같은 말을 읊조렸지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갑수. 불쌍한 내 아들 갑수가 살아만 있었더라면.
은숙이는 서방을 먼저 보낸 죄인이라는 생각에 집 밖에도 쉬이 나서지 못하며 옥살이와 다름없는 시집살이를 견뎌야만 했는데 그 속에서 유일하게 그녀의 숨을 틔워준 이가 있었으니 그가 바로 벙어리 머슴 봉섭이었지요.
와, 웜의 봉섭아. 너 이 타래를 나를 주려고 가지고 온 것이다냐?
봉섭이는 가끔 산에서 나무를 하고 내려오는 길이면 은숙이에게 산에서 딴 열매를 따다 주기도 하였고 그녀가 필요한 물건이 있을 때는 귀신같이 은숙의 마음을 알아채고는 다음 장날에 어김없이 구해주기도 하였지요.
봉섭아, 참말로 너마저 없었으면 내가 이 집에서 어떻게 살았을지 모르겠다. 참말로 고맙다, 봉섭아.
하지만 3년 전 모든 것을 뒤바꾼 일이 벌어졌으니 그것은 이진사의 막내딸 매향이가 시집간 지 채 5년도 되지 않아 소박을 맞고 친정으로 돌아온 것이었는데요. 딸의 갑작스러운 귀향에 온 집안은 발칵 뒤집어졌지요.
아이고, 이것이 도대체 무슨 일이라냐? 그 소방맞아 돌아온 딸한테 참말로 뭐라고 말도 못하겠고.
그러게나 말입니다, 서방님. 아, 아들놈이 저리 일찍 세상을 뜬 것도 모자라. 이제는 딸까지 소박을 맞고 친정으로 돌아왔으니 이것이 참말로 무슨 일인지 모르겠구만요.
안 그래도 그 원님께 잘 보여야 해서 챙겨드려야 할 것이 아주 산더미인데 하필 이럴 때 딸이란 것은 아주 집안 망신은 다 시키고 먹는 입만 하나 더 늘어버렸으니 아이고 참말로.
이진사가 가슴을 치고 분통을 터뜨리고 있던 순간 마당에서 일을 마치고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려는 봉섭이의 모습이 그의 눈에 들어왔는데요.
오호라, 가만히 있어보자. 부인거 곧 있으면 저 벙어리 놈 봉섭이의 세경 계약을 다시 할 때가 되지 않았소.
생각해보니 벌써 그럴 때가 되었구만요. 그나저나 서방님, 이번에는 저 녀석 세경을 제대로 올려줘야 할 것 같은데 말이어요. 아, 저 녀석이 요즘 어찌나 일을 잘하는지. 우리 마을뿐만 아니라 이웃마을에서도 지금보다 세경을 갑절을 쳐줄 테니 자기네 집으로 오라고 아주 서로 난리라고 하더구만요.
하긴 저 녀석이 말만 못할 뿐이지 일머리가 좋은데다가 또 힘은 워낙에 세서 장정 두세 명분의 일을 혼자서 해버리니 다른 집에서 갑절을 준다고 해도 무리도 아니지. 그나저나 부인 어쩌면 말이오. 거 늘어난 입으로 다른 입을 하나 줄일 수 있을지도 모르겠구만.
뭐, 늘어난 입으로 무엇이 어쩌고 어쩐다고요? 서방님, 그것이 도대체 무슨 말씀이랍니까?
허허, 다 그런 것이 있구만 그려.
다음 날 아침, 이진사는 아침부터 논에 일을 가려는 봉섭이를 자신의 사랑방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래, 봉섭이 왔구나. 거 이리 가까이 오거라. 그나저나 너가 벌써 나이가 30에 가까워진 것 같은데. 아, 그 정도 나이가 되면 이제 슬슬 가정을 꾸리고 제 짝을 만나야 하지 않겠냐, 봉섭아.
봉섭이는 주인이 갑자기 왜 이런 말을 하는지 몰라 그저 눈만 꿈뻑꿈뻑 거리고 있었지요.
내 그동안 근 10여 년의 세월 동안 자네를 쭉 지켜보니 비록 말은 하지 못하나 네 심성이 곱고 또 일솜씨는 아주 천하제일이더구나. 그래서 내 막내딸 매향이를 너에게 시집을 보내면 어떨까 하는데 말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봉섭이의 두 눈이 휘둥그레지고 그의 심장은 쿵쾅쿵쾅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진사는 그런 봉섭이의 반응을 즐기며 말을 이어갔지요.
물론 내 금지옥엽 같은 딸을 어찌 맨입으로 줄 수야 있겠나? 조건이 하나 있구먼 봉섭이. 앞으로 3년 동안 새경 없이 지금처럼 일을 하며 내 딸에 대한 간절함을 증명해 보이겠다고 약속을 하면 내 자네를 데릴사위로 삼아 매향이와 맺어줄 것이야. 어떤가 내 제안이?
이진사의 말이 끝나자마자 봉섭이는 너무나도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채 있는 힘껏 고개를 위아래로 흔들었고 이내 이진사에게 큰 절을 올렸습니다. 그날 이후 봉섭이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는 이른 새벽 별을 보고 밭으로 나가 늦은 밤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올 정도로 전보다 갑절은 더 열심히 일을 했지요.
와, 웜의 봉섭아. 너 오늘도 새벽같이 밭에 나가더니 이제야 집에 들어온 것이냐?
하지만 그 모습을 옆에서 유심히 지켜보던 은숙이는 무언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지요.
아, 평생을 돈밖에 모르고 살아오신 시아버지께서 암만 막내딸이 소박을 맞았다고 한들 저리 쉽게 머슴에게 주실 리가 없는데 도대체 아버님께서는 무슨 생각이란 말인가? 거기다가 지금 시누이가 봉섭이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미래의 서방은커녕 사람 취급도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은데 말이여.
이처럼 한 번은 일을 마친 봉섭이가 매향이를 찾아가 산에서 딴 다래를 한 움큼 손에 들고 수줍게 내민 적이 있었는데요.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 흙투성이 손으로 어딜 감히 나에게. 냄새 나니 썩 저리 치우지 못해?
매향이는 봉섭이가 건넨 다래를 낚아채듯 받아서는 그대로 땅에 던져버렸지요. 그 뒤로도 은숙이는 행여나 저 착한 봉섭이가 시아버지의 속임수에 넘어가 헛된 시간만 보내게 될까 늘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집안의 모든 상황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불안한 시간들이 흘러 마침내 약속한 날을 불과 며칠 앞둔 어느 날이었습니다. 하루는 봉섭이가 여느 때처럼 밭에 일을 하러 나간 사이 이진사와 매향이 조용히 집을 나섰고 그날 저녁 이진사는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홀로 집으로 돌아왔지요.
아버님, 아침에 분명히 아가씨와 함께 외출하셨는데 어째서 혼자 돌아오셨습니까? 혹 아가씨에게 무슨 일이라도 있는 것이옵니까?
허허, 우리 며느리가 시누이 걱정을 다 해주는구나. 걱정 붙들어 매거라. 그게 말이다. 아주 좋은 일이 있었구먼.
네? 아버님 좋은 일이라니요?
오늘 매향이가 저 산 너머 마을에 있는 부잣집 호라비에게 재취로 시집을 갔단다.
아, 그 양반 재산이 어마어마하니 우리 매향이도 먹고 살 걱정이 없어서 좋고 우리도 입이 하나 줄었으니 서로서로 좋은 일 아니겠냐.
아, 아버님 그것이 무슨 말씀이세요? 아가씨가 재취를 말이에요? 그럼 봉섭이는?
이진사의 말을 들은 은숙이는 그 자리에서 번개라도 맞은 듯 몸이 굳어버렸고 그 순간 밭일을 마친 봉섭이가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돌아왔지요. 이진사는 그런 봉섭이를 손짓으로 부르고는 아주 안타깝다는 얼굴로 말을 했습니다.
봉섭아, 아이고 이를 어쩌면 좋냐. 오늘 아침에 매향이가 갑자기 몸져 누워버렸구나. 내 급히 의원을 하는 외가댁으로 요양을 보냈으니 너무 상심치 말거라 봉섭아. 아, 매향이가 몸이 다 낫게 되면 곧 돌아올 것이니.
그 잔인한 거짓말에 봉섭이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아내가 될 매향이 아프다는 말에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을 지었지요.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은숙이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 하였고요.
사또 나으리, 제가 사람으로서 어찌 그 기막힌 상황을 보고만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간의 이야기를 모두 마친 은숙이는 끝내 참았던 눈물을 왈칵 쏟아내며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계시던 사또께서는 저희 시아버지와 워낙에 각별한 사이셨기에 이 억울함을 고해봐야 들어주시지 않을 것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로운 사또 나리가 부임하기를 애타게 기다렸고 나으리께서 이전 고을에서도 공명정대하게 일을 처리했다는 평판이 자자했기에 마지막 희망을 걸고 용기를 내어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허, 세상에. 그토록 겉으로는 마을을 위하며 몸소 나서던 자가 뒤로는 그런 파렴치한 일을 벌였다니.
저는 그 가여운 봉섭이의 3년치 세경을 챙겨주고는 이 돈으로 멀리 떠나 새 삶을 시작하라고 그리 일렀던 것입니다. 제가 도둑질을 공모했으니 봉섭이의 모든 죄는 저에게 물어주시옵소서 사또나리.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사또 형욱은 이진사의 위선과 자신의 성급한 판단에 부끄러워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는 밖을 향해 불같이 소리쳤지요.
여봐라, 당장 옥문을 열고 옥에 갇힌 봉섭이를 이리로 데리고 오너라. 어서 서두르지 않고 무얼하느냐.
사또의 호령에 잠시 후 포졸들이 마당으로 봉섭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옥에서 나온 봉섭이는 그야말로 피투성이에 만신창이가 되어 참혹한 모습을 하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본 은숙이는 버선발로 마당으로 뛰어나가 봉섭이를 끌어안고 대성통곡을 하였지요.
와, 웜의 봉섭아. 아이고, 내가 이리 될 줄도 모르고 너를 이 지경까지 만들었구나. 참말로 미안하다, 봉섭아.
부인, 이제 그만 눈물을 거두시오. 그나저나 이제부터가 문제인데 앞으로는 어찌할 생각이시오?
시아버지를 배신하고 집안을 등진 제가 어찌 다시 시댁으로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봉섭이의 억울함을 풀었으니 이제 저는 이 세상에 아무 미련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머리를 깎고 깊은 산으로 들어가 부처님께 귀의할까 합니다.
은숙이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힘없이 대답하자 그 말을 들은 사또는 고개를 저으며 그녀를 만류했습니다.
부인의 그 의로운 마음은 참으로 높이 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안 되겠소. 저 가엾은 봉섭이가 여기에서 풀려난들 이제 어디에 의지하며 살 수가 있겠소? 분명 또다시 이진사 같은 악독한 놈을 만나 남은 한평생을 망치게 될지도 모르는 일 아니겠소?
그렇다면 나리 저는 정녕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혹시 무슨 생각이라도 있으십니까?
은숙의 말을 들은 사또는 잠시 곰곰이 생각에 빠지더니 자신의 품속에서 무언가를 꺼내 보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진사에게 받았던 황금 두꺼비 세 마리였지요.
부처를 섬기는 길이 어디 산속에만 있겠습니까? 지금 부인의 눈앞에 있는 저 가여운 사내를 보살피는 것이야말로 살아있는 부처의 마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부인 부디 이것을 받아 부처의 마음으로 저 사내의 상처를 보듬고 새 삶의 터전을 마련해 주시지 않으시렵니까?
와, 워메. 사또 나리 제가 봉섭이를 말이어요?
이 봉섭이를 제대로 보살펴 줄 사람은 이 세상에 부인밖에 없습니다. 나 역시 이진사의 거짓말에 속아 죄 없는 사람을 가둔 책임이 있으니 반드시 시일 내에 이진사가 그간 저지른 악행을 샅샅이 조사하여 그 죄값을 치르게 할 것이오. 허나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이 또 다시 해를 입을 수도 있으니 오늘 밤이 가기 전에 아주 멀리 떠나 두 번 다시는 이 고을로 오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구만요.
사또의 진심 어린 설득과 배려에 은숙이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그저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후 10여 년의 세월이 지난 어느 날 저녁, 당진에서 100여리나 떨어진 어느 강가의 조그만 농촌 마을에서 붉게 물든 노을을 등지고 한 사내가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소를 끌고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으니 그 사내는 바로 봉섭이었습니다. 봉섭이가 아담한 기와집 대문 앞에 이르자
아버지, 우리 아버지 오셨구만이요.
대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사내아이가 껑충 뛰어나와 봉섭이의 다리에 매달렸지요. 그리고 그 사내아이의 뒤를 이어
여보 어서 오세요. 아이고 오늘도 땀을 한 바가지 흘리셨구려.
단아한 모습을 한 여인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뒤를 따라 나왔으니 그녀는 바로 이진사의 며느리인 은숙이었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구수한 된장찌개를 끓여놓았으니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
은숙은 다정한 목소리로 말하며 봉섭이의 이마에 맺힌 땀을 닦아주었으며 봉섭이는 그런 아내를 보며 그저 빙그레 웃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는 두 사람의 눈빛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깊은 정과 끈끈한 신뢰로 이어져 있었지요.
오늘의 고전여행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 긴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항상 가정의 평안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